딱 보면 아이 뭐 틀렸네 그럴 거야. 그지? 그래서 하수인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못한다는 얘기야. 그러고 나니까 분석한 값이 정확히 맞아 떨어져. 그지? 맞죠? 떨어져. 이게 다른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저점 못 잡아요. 못 잡는다고. 차트에 나온 게 저점이 저게 저점이 아니란 얘기예요. 네, 다른 코너입니다. 오늘 그 제목은 <laughs> 뭐냐면 충격받을 것 같은데 그 워런 버핏이 얘기했죠. 너는 못한다. 그거예요. 너는 못한다. 오늘 주제는 제가 이제 그, 그 매매 기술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지난주에 그 무료 방송을 했었어요. 무료, 그러니까 무료 회원들, 어, 주식 공부에 이분이 이제 메모를 해오셨는데, 예, 올린 거 하나하나 이제 메모를 저한테 보낸 게 아니라 제가 원격으로 가서 그 메모해 놓은 거를 복사를 해서 제 메일로 제가, 제가 그분 메일 있냐고 그래서 메일 열어서 내가 그냥 나한테 보낸 거야. 예, 복사를 해서 아침에 딱 들어왔는데 뭐 채팅을 넣으라 그러니까 한두 개 했어. 그래 많아요. 그랬더니 많대. 그래서 원격 접속해 보세요. 그래서 원격으로 접속해서 거기서 내 메일로 내가 보냈지. 예. 그게 이거예요. 보니까 다 정리를 하셨네. 아, 노랗게 쓴 건 내 답변이야. 정리를 다 하셨더라고. 어, 이분께서 뭐냐면, 어, 투자금 지금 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부터 공팔 분부터 하여튼 뭐 썼는데 이렇게 좀 올릴게요. 노랗게 쓴 건 제 답이에요. 이분 특성이 뭐냐면, 이게 지금 고민이 뭐냐면 급등주 매매자예요. 딱 봤을 때. 그랬어요. 그날 방송에 했던 얘기 그대로. 질문 딱 매매하는 거 딱 보고서 급등주 매매하시네요. 그랬어요. 어. 여러분들 그런 거 못 느끼죠? 아, 쭉 보세요. 한번 여러분들이. 여러분 봐도 모를걸 급등주 하는지. 난 알지. 급등주 하시려는 거야. 어. 첫 번째. 두 번째. 물려. 시장가로 매서 시장가. 고점에 물린대. 이건 시장가. 시장가를 쓰고 있고 스탑 로스 쓰고 있고. 예. 스탑 로스 쓰고 있고. 그러니까 이분 얘기는 내가 주식을 사면 고점에 물리고, 어, 산 다음에 stop loss, stop loss 매도되고 나서 상, 상승하더래. 어, 주가가 내가 샀는데 주가가 떨어져서 스탑 로스 아웃되고 나서 로스 컷 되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더라 이거야. 그 시장가, 시장가를 썼기 때문에 그런 건데 몰라. 그래서 그걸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어, 시장가를 쓴다는 자체, 시장가의 뜻을 알아야 돼. 시장가는 뭐냐면 시장가 매수는 상한가로 주문 넣는 거예요. 주문 시장가 딱 누르는 순간에 어, 증권사 컴퓨터는 뭘로 저기 입력이 되냐면 상한가 액수로 매수가 주문 들어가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죠? 어, 이거 백 퍼센트 맞아요. <laughs> 어, 의심 안 하셔도 돼. 매도는 뭘로 걸리는 겨? 하한가. 그렇지. 그러니까 당연히지. 내가 있는 물량, 주문한 물량만큼 위에까지는 훑어서 먹는 거야. 이게 시장가야. 훑어서 뿌리고, 어, 이게 시장가야. 그러면 아, 그냥 시장가구나. 이게 아니야. 시장가를 왜 쓸까를 생각해야 돼. 어? 매매법 얘기하는 거야. 시장가를 왜 쓸까? 매도를 놓쳤기 때문에, 매수를 놓쳤기 때문에. 살려면 올라가고 또 취소했다 또 올리면 올라가고, 그지? 한 번에 안 사지는 거야. 그래서 보면 어, 매수할 때 호가창에다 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어, 체결이 진짜 엄청 느리신 분들이지. 손이 느린 거야, 마우스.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뭐냐면 이따도 얘기했죠. 주식 공부를 내가 빨리 하려면 컴퓨터 사용 속도가 빨라야 돼요. 예. 컴퓨터 속도가 느리면 공부도 느리고 매매도 느려. 음. 그거 내가 얘기해 줬잖아. 예, 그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마저 끝나고. 이걸, 사실 이걸 얘기하려는 게 아닌데. 아. 오늘 주제는 뭐냐면, 창 하나 더 할까요, 그냥? 어, 오늘 주제는 저점이에요. 예, 저점. 이거 좀 이따. 저점에, 그러니까 매수, 매매법에 대해서. 매수가 여러분들은 안 돼. 그 이유를 설명할 거야. 이거 좀 이따 이거. 맞아. 이게 시장가를 쓴다는 자체는 체결이 느리다는 게 증명되는 거야. 아. 그 시장가를 매매를 하는 사람 초보예요. 초보예요. 이런 경우는 공부를 하지 말아야 돼요. <clears throat> 예. 초, 시장가를 쓴다는 자체로는 공부를 하지 말아야 돼. 이거는 뭐 시장가를 써서가 아니라 시장가를 쓸 정도면 어지간히 손이 느린 거야. 아, 컴퓨터도 느리던가 <laughs> 그 이유가 있는 거야. 백 퍼센트 맞아. 그리고 이걸 매수했을 때 스탑 로스 쓰면 거의 대부분 스탑 로스에서 팔리고 나서 올라가요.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냐면 마치 누가 내 계좌를 보고서 매매하는 것 같아. 그지? 이상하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 아, 매매법이 없다는 얘기야. 근데 이날도 그걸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이분이 내용에 있더라고. 아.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내가 오늘 얘기하려는 거. 저점을 끌어다 매수하면 안 돼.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다 이렇게 해요. 왜냐하면 봤거든. 증권방송에서. 앞에 저점 전문가들이 이렇게 있으면 저, 주가 진행됐으면 저점 끌어다가 내려오면 여기서 매수하세요. 이렇게 하잖아. 요건 뭐야? 세 글자로?
왕초보. 어. 요게 간혹 먹히는 이유는 뭐냐면 박스권 안에 들어가 있을 때. 박스권 안에 들어가 있을 때. 박스권을 벗어나면 완전히 대박 손실 나는 거야. 대박이래. 어, 대손실 나는 거야. 장기 투자자 되는 거야. 어? 위에도 급등주를 놓치는 거고. 다시 표현했어요. 앞에서는 끌어다 매수하는 거는 뭐라? 왕초보. 근데 여러분들은 다 따라하잖아. 어? 따라하잖아. 그렇게 가르치는 거 많아요. 인터넷에. 엄청 많아요. 다 그렇게 하잖아. 앞에서는 끌어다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분석가들을 우습게 하는 거야. 어, 아, 저거 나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되나 안 되나 해보시면 되지. 더럽게 안 될 거야. 그리고 저, 여기 보시면 하여튼 읽어보세요. 이거는 뭐. 그지? 내용이 그거야. 뭐 시황 얘기도 있고 이거 다 설명하려면 힘들어. 그래서 안 되는 거는 모르는 거는 댓글 달으세요. 영상 밑에. 예, 댓글 달면 <clears throat> 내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보세요. 이거. 이제 본론 들어갈게요. 인터넷 쓸 줄 알아야 돼. 인터넷을 못 쓰면 공부 속도도 느리고 매매도 느려요. 속도 느려요. 수익하고 직결돼요. 저 요새 그죠? 여기 보면 그죠? 이게 있죠, 그죠? 예, 이게 뭐예요? 이거 에이아이, 에이아이 공부해요. 저 에이아이 그 자동 그리는 거 돈 주고 구매했어요. 예, 해보려고. 예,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지금 주식 공부하시죠? 저는 에이아이 공부해요. 예. 제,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웹을 알아야 된다. 인터넷 사용법을 모르면 어디서 뭘 가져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자, 영상을 열게요. 이, 이 영상을 열라는 게 아니에요. 이걸 못 열어, 사람들이. 진짜 못 열어. 여기 더보기 있죠? 예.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고생해서 정리를 해놨잖아. 이거 보지도 않아요, 여러분들은. 이게 뭔지도 몰라. 저점 클릭할게요. 저점 클릭하면 저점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제 영상 중에. 쭉쭉쭉쭉쭉 이렇게. 오늘 요거 열어볼게요. 요거. 자, 이거 가리고. 분석가가 말하는, 예. 이거 설명하자면 힘들어. 여러분들 직접 보시면 돼. 영상 가서 직접 보세요. 제가 했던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잠깐 한마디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공부를 누구를 한다라면 밥을 떠서 입에 넣어줘야 돼. 이렇게 해놔도 못 봐. 어디에 뭐가 붙었는지도 모르고 뭘 어떻게 열어본지도 몰라. 이거 죄다 떠서 입에 넣어줘야 돼요. 심지어는 뭐 입에 씹어서 준다는 좀 표현이 좀 그렇지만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어 숟갈에서 입에 넣어줘야지 그때 씹어.
진짜 그래. 주식 공부하는 거 보면 주식에 대한 건 매매도 마찬가지야. 매매도. 처음에는 매매를 못해. 뭐 다 원격으로 해서 도와주고 있다니까. 처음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뭐 주식을 뭐 대량으로 사보기로 했어, 뭘 해서 하나도 여기가 다 가르쳐줘야 돼. 원격으로. 이건 이렇게 열어야 됩니다. 저건 여러 개 열어야 됩니다. 아, 힘들지 나는. 근데 나는 즐거운 마음으로 해, 진짜로. 그거 알아가는 게 얼마나 재밌는 건데, 그 사람들이. 어? 그 사람 부자 되잖아, 다. 내가 말하는 첫 번째 저점을 매수를 안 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거가 이 년 됐어요. 근데 조회수가 오백 개도 안 돼. 오백 몇 개야. 오백구 개. 예, 조회수가. 사람들은 이거 비법인지 몰라요. 어. 왜냐면 개 우습게 하는 거거든. 진짜 개 우습게 하는 거야. 손 끌어다 뭐, 손 끌어다 매수하면 되잖아. 매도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거든. 아니야. 예, 그게 아니야. 그거 알게 돼요, 여러분들이. 우선은 보통 이런 저점을 잡을 줄 알면 주가가 내려오기 전에 막 떨어져 내려올 때 기다려서 매수를 하거든요. 그죠? 그러면 중간에 물릴 수도 있고 안 물릴 수도 있겠죠. 중간에 물리는 확률이 안 물릴 확률이 더 높겠죠. 그죠? 돈이 안 묶이잖아. 첫 번째. 두 번째, 자기가 샀는데 얘를 주가 상승했다 밑으로 떨어졌을 때 내가 매수가에 팔았다 이거야. 그럼 뭐야? 무슨 손실 나오죠. 그죠? 저희 자동 프로그램이 그걸 해주고 있죠. 그죠? 우리가 저희가 만든 설계한 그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매수를 했다 수익이 났다 이게 밑으로 빠지면 매수가 위에서 팔아줘요. 뭐라고요? 매수가 위에서 팔아줘요. 자동으로. 매매법을 넣은 거야. 어. 자동 프로그램이 그게 된다니까. 샀는데 얘가 찍고 나갔어. 그러면 매수, 매수가 갔다가 다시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럼 매수가 이상 위에서 매도를 치고 빠져나와요, 얘가. 음, 매매법이지. 음. 보통 이런 저점 못 잡기 때문에 사람들은 뭐냐면 찍고 나가면, 나가면 뒷방에 눌림목, 이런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찍, 찍고 나가면 뒤에 눌림에서 매수를 하고 이걸 손절을 시키죠. 그죠? 되게 전문가들이 많이 하는 방식. 이건 뭐예요? 눌림 방식이죠. 눌림 매매. 예. 근데 이걸 놓치면은 손절. 손절이 돼버리는 거지. 근데 익절을 해야지. 그지? 결국은 여기서 산 사람과 여기서 산 사람은 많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수익금에서도 차이가 나고, 일 년에 만약에 한 이백 개 매매한다면 이거 저기 투자금 만약에 천만 원이면 이렇게 요, 요 차이에 매도, 매도 요 수익이요. 천만 원이면 사천만 원 넘어요. 거짓말 아니에요. 요 폭만. 예. 폭만. 요 폭, 폭에다 나오는 차익금만 사천, 천만 원 투자하면 한 사천만 원 넘어요. 진짜로. 예, 매도하고. 지금 내가 여기 설명하는 거야.
이게 지금 내려왔는데 매수를 했는데 선 끌어다가 여기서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 손실 나는 거야. 근데 여러분도 그렇게 하잖아. 누가 전문가들이 이렇게 하는 거 봤거든. 앞에 선을 끌어다가 매수하면 손실 나는 거예요. 끌어다 매수하면 손실 나는 거야. 저점은 아닌 거야. 저점은 이거와는 다른 거야. 어? 여러분들이 이거 선택이 이렇게 해서 추세선 아무리 거봐도 소용없는 거야. 이거 추세선 거도 소용없는 거야. 어? 그래서 첫 번째 저점을 모르면 매수를 못하기 때문에 뒤에서 사게 된다 이거지. 어. 뒤에서 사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 매수하게 되는 거지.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근데 이거 선을 끌어다 매수를 한다고요? 매매를 한다고? 눈 떴다 뭐해? 차트를 보세요. 눈을 떴다 뭐합니까? 차트를 보시라고. 이게 어디, 이게 어디 손을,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선을 끌어다 매수를 한다고? 다 손실 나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지. 어? 안, 그러니까 안 되는 걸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입에 갈아서 넣어줘야 돼. 이제 보니까 아, 그렇네. 근데 전문가들은 다 선 거다가 종목 상담은 끌어다 놓고 어? 여기 내, 이렇게 내려고 내려오면 매수하세요. 이렇게 하잖아. 고점 선 찍고 아 올라오면 대충 매도하세요. 초보예요, 초보. 위에 것도 그렇고 밑에 것도 그렇고 어떤 거는 매수를 고점 나갈 때 매수를 해도 되는 게 있고 안 해도 되는 게 있는 거야. 어? 다 다른 거야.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라고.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자, 뭐 대충 합시다. 뭐 시간 가는 거 여러분들 보지도 않아. 이게 이제 분석된 거 아니야. 장중 분, 분석을 한 게요. 나올라나 모르겠다. 어. 이 확대 되려나? 자, 제가 멈출게요. 여러분들은 이, 봐봐요. 이런 게 다른 거야. 여러분들이 이거 안 돼요. 절, 내가 그랬잖아. 여러분들은 못 한다 그랬잖아. 지금 차트 여기 모양을 보면 여러분들은 에 틀렸네 그랬을 거야. 그치? 그러니까 초수인 거야. 음. 딱 보면 아이 뭐 틀렸네 그럴 거야. 그치? 그래서 하수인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못 한다는 얘기야. 우리는 분석가들은 이 보는 게 달라요. 내가 찝어줄게요. 봐봐요. 흔들렸죠? 이 확대를 좀 시킬게요. 여기를. 여기 찍고 나갔어요. 그죠? 여기 찍고 나갔죠. 흔들린 다음에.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막혔죠. 그죠? 여기 자세히 보면. 앞에 내려, 치고 내려올 때 사람들 같이 막 해서 무서우니까 막 손절하거든. 그때는 저렇게 깨질 수도 있다고. 근데 어느 정도 정신이 차려지면, 차려지면 이 진행이 제, 제정신을 차리고서 제대로 간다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정신없이 진행이 된 거지. 그지? 근데 요, 요 오른쪽에, 오른쪽에는, 여기는, 여기는, 어, 이제 투매가 싹 끝나고 제대로 정신 차린 거야. 그지? 자세히 보면 요 안에 얘가 정신을 차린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나오는 거야, 요게. 요거와 요게 정확히 작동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딱 보면 안단 말이야. 야, 이거 분석 정확한데? 딱 그런다고. 근데 여러분들은 차트에 나온 저점을 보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걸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야. 아무 연습해도 안 되는 거야. 이게 내려오기 전에, 내려올 때, 이 영상에는 내려올 때 이 선을 미리, 미리 거는 거란 말이에요. 막 흔들릴 때 여러분들 맞는지 틀린지 알 수가 없다고, 여러분들은. 우리는 알아. 벌써 여기 한번 딱 찍고 나갔거든. 어. 그 순간에 보기 때문에. 근데 막 세력들이 막 투매질 해가지고 주가를 해서 할 때 뭐 그런 게 있어. 어, 했는데 개미들이 휩싸여가지고 막 나도 손절한 거야. 어. 그러다 반등 나니까 전신이 차린 거야. 이제 매도는 끝났겠지, 한번. 반등이 나갔기 때문에. 투매는 끝났겠지. 그런 다음에 내가 여기 빨갛게 칠한 데를 자세히 보면, 아유, 빨간 건 이거지. 자세히 보면 뭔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됐다는 얘기지. 그러고 나니까 분석한 값이 정확히 맞아 떨어져. 그지? 맞죠? 떨어져. 이게 다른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저점 못 잡아요. 못 잡는다고. 차트에 나온 게 저점이 저게 저점이 아니란 얘기예요. 예. 이 저점을 여러분들은 잡을 수가 없어요. 저걸 잡으려면, 어, 일단 저걸 하기 위해서는 뭐 시황 원리, 기업 재무제표 보는 거, 뭐 그런 게 베이스가 다 끝나야 돼. 기본적으로 내공이 있고 베이스가 있는 상태에서 배워야지 배워져요. 예를 들어 그게 틀어지면은 이걸 알아도 소용이 없거든. 그러니까 이걸 배우려면 기본적 분석에 대한 걸 기초교육을 받아야 돼요. 받고 나서 일로 들어와야 되거든. 어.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압축해서 한다면 한 달이면 돼. 근데 여러분들이 하려고 그러면, 하려고 그러면 한, 어, 일 년 하셔야 돼. 막 숙달을 시켜야 되거든. 지난주 일요일 날 그 제자님 한 분 오셨다 갔는데, 어, 시운이 넘으셨지. 사업하시고 계시고. 어, 지금 저기 그 부인 친구분이 주식을 해서 많이 잃었는데 자기가 많이 찾아줬대. 매도 매수가 말려줘가지고. 어. 근데 하는 소리가, 스승님, 저는 지금 차트 이렇게 진행만 봐도 알겠대. 눈대중으로 딱 해도 맞는데. 그 정도는 해야지. 어. 그 정도는 해야지. 무슨 차트 땡겨놓고 뭐 급등주나 급등주로 매매도 기술이 있는 거야. 찍고 나가는 값이 있고. 그래서 이거 지금 내가 설명드렸어요. 여러분들은 이 제 사이트에, 사이트에 이런 게 많아. 근데 못 찾아. 음, 못 찾아. 그 유튜브에 보면 신사임당님이라고 계시다고 제자님이 그러더라고. 그 신사임당님 그 사이트 팔았던데요. 얼마 팔았어요? 백억 팔았대. 백억에.
부동산 사이트는 돈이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요. 어, 잘 돼. 내가 그 얘기하잖아. 나는 유튜브, 이 주식 사이트를 유튜브로 할 생각이 없다니까. 어, 이런 게 있다고 홍보할 뿐이지, 주식 사이트를 해서 그분도 백억의 채널을 팔았는데 그분 주식 사이트도 마찬가지야. 조회수 이백, 이백 명이요. 이백 조회수야. 어. 그분 영상은 하나 올리면 그분이 수익 공개한 게 있는데 사백만 원, 칠백만 원이야. 수익, 광고 수익이 영상 한 개. 어, 사백만 원, 칠백만 원이야. 그분 거는. 그분 주식 사이트 있거든요. 조회수 이백 개야. 광고 수익도 뭐 안 나와. 저도 똑같아요. 이거 여러분들 저 광고 수익 나올 것 같아요? 한 달에 오만 원도 안 나와요. 거짓말 안 해요. 내가 막 차트 기법으로 사기를 치면은 광고 수익 나오겠지. 주식 사이트와 부동산 사이트의 차이점이야. 주식하는 사람이 너무 가난해요. 돈들이 없어요. 부동산 하는 사람들은 관심 있는 사람은 돈을 갖고서 보고, 보거든요. 돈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거거든. 주식에 하는 사람들은 돈이 없어. 다 날리고 몇 억씩 저보다 증권시장에 처박으면서도 돈을 내고 천만, 만 원도 벌벌벌벌벌 떨어요. 어. 그리고 뭔 돈을 벌려고 그래. 그리고 더 똑똑해. 모르는 게 없어. 어떻게. 일사불이야. 아, 뭐, 그지? 필요할 때는 저번에도 내가 말 생방송에 들어오잖아. 뻔뻔하게. 실계좌인데 뭐 사기친다고 댓글 넣길래 장난하나? 어? 그런데 뻔뻔하게 라이, 방송에 들어오잖아. 스트림에. 내가 실, 스트림 방송에 얘기를 했잖아요. 그 사람한테. 어? 여기저기 댓글, 어? 악성 댓글도 아니고 사기 댓글 달, 달면서 그게 뻔뻔하게 어떻게 들어오냐고 내가. 어? 그런 사람들이에요, 다. 어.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에는 그런 게 많아. 예, 또 자기가 너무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고, 어, 다 주워들은 걸로 배웠으면서, 어, 다 주워들은 거야. 근데 주워들은 게 다 쓰레기란 얘기지. 어. 그리고 자기가 중수라고 생각을 하고, 돈을 갖다가 그렇게 잃고, 예, 달달이 이자 갚느라고 허덕이고 있고, 되게 그래. 한 천 명 들어오면 한 일 년 지나면 장 나쁘면 한 삼십 명 살아있고 다 죽어있지. 어. 공부를 제대로 배워야 돼. 제대로. 각오를 하고. 이것도 카페 내가 만드는 거예요. 이거. 내가 왜 이걸 만들어 봤는지 테스트 해보려고. 주식 공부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이트를 만들어 보려고 그랬어. 포기. 안 해. 공부 안 해요. 예. 공부들 안 해요.
관심들도 없고 공부들 안 해. 그래서 <clears throat> 사이트를 만들어봤자, 왜냐면 사이트를 만들었을 때 저장을 하게 되면 저장 비용이 나와요. 서버에 용량에 따라서. 그리고 영상은 용량이 크잖아. 그러면 뭐 일 기가에 뭐 만 원씩 그래. 일 기가에 만 원. 영상을 서버에 올려놓는데, 그럼 그 사이트를 거기서 백 퍼센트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그 저기 영상을 캡처한다든가 그리고 못하는 비용을 또 별도로 내야 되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테스트를 한번 해본 거야. 공부들 안 해요. 예. 그러니까 하나만 하라는 얘기야. 나는 생각이 많이 뭐 다른 사람인데 내가 바뀐 거지. 모든 사람이 다 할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야. 어. 아, 이건 안 되는 거구나. 자, 여기 보면 제가 최근에 올린 거예요. 여기서부터 실패자의 공통점. 밑에 건 다 수정해서 다시 올라갈 거예요. 컴퓨터 사용법이 들어갔어요. 좀 전에 시장가. 내가 컴퓨터 사용법이나 웹, 웹에서 알아야지 성공한다, 주식에 성공한다고 왜 그런 줄 알아요? 어? 다들 컴퓨터 다 잘 쓴대. 쓰긴 뭘 써. 자동매매 프로그램 할 때 원격 들어오려면 이틀 삼 일, 보름 동안 원격 프로그램은 클릭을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근데 무슨 주식을 해요? 예? 호가창 놓쳐서 맨날 시장가로 주문해야 되고. 예? 이거 어느 정도 이 사실 부동산보다는 주식은 더 이 두뇌를 더 돌려야 되는 직업이야. 그 보면 부동산 채널은 자, 잘 돼. 이 카페도 마찬가지. 주식 카페 이런 제일 안 되는 게 주식 카페야. 아, 부동산은 감히 접근들을 못 하잖아. 이게 딸리니까. 여기는 뭐 그냥 막 뒤섞여가지고 뭐 뒤잘났네 나잘났네 뭐 애나 어른이나 뭐 다 섞여가지고 어, 다 천재야. 거기다 뭘 얘기해요. 해줄 필요도 없어요. 나도 이제 옛날에 생각 틀려 지금은. 아, 옛날에는 어떻게든 해줘 보려고 했는데 등에 칼 꽂는 사람도 많고 진짜 등, 등에 칼 꽂는 사람 많아요. 야, 이 진짜 쓰레기 시장이구나. 이게 내가 느낀 게 등에 칼 꽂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쎄. 야, 그 은인, 은인을 뒤에서 은인이잖아. 어? 돈 벌게 해주면. 아, 쓰레기들 많아요. 여러분은 그렇게 하지 마시라는 얘기야. 그래서 오늘 그 저점에 대한 거는 잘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분께 말씀드렸듯이 돈을 먼저 버세요. 네, 돈을 벌고 나서 생각하세요. 그게 결론이야. 예, 예. 이분께 마지막에 내가 해준 얘기가 여기 써있잖아 밑에. 차트 공부하지 말라 그랬죠. 자금 불릴 생각을 하세요. 장사 속으로 안 가냐. 이러고서 내가 무조건 드렸으니까. 예. 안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끝낼게요. 저점에 대한 거는 잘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들 첫 번째 저점을 모르면 매매법을 절대 완성 못 시켜요. 절대 완성을 못 시킵니다. 그게 돼야지만 매도까지 지지까지 다 매매법이 들어가는 거야. 아. 그래서 첫 번째 저점이라는 거는 자동 프로그램에도 있어요. 그 선을 가져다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돼. 아, 그 선을 갖다 분석가들이 분석을 했다든가 그런 분석값이 있으면 매매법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걸 해야 돼. 아, 본질적으로 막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제 사이트 채널에 오시면 사람들은 뭐냐면 죄다 그냥 분석, 분석이 되어서 분, 분석에 분자도 몰랐던 분들이 들어오기만 하면 죄다 분석가 되려고 그래. 어? 내가 하는 걸 해보는 게요. 어. 되는 것 같으지, 그지? 박스권 아니니까. 쌍바닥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쌍바닥도 마찬가지. 쌍바닥은 박스권 안에서 쌍바닥이 나오는 거야. 아, 박스권 안에서. 벗어나면 신저가, 신고가는 쌍바닥이 없는 거예요. 뭘 알고 얘기해. 자칫해서 쌍바닥 보려고 하다가 깨서 밑으로 내려오면 코피 흘리는 거지. 아, 이거 코피 흘리는 거야. 쌍바닥 보려고 그러다가, 어? 왔다가 갔다가 쌍바닥 보려고 했다가는 코피 흘리는 게 이건 무조건 매도 치고 빠지는 거예요. 쌍바닥이 나발이고 필요 없는 게. 안, 안 하고 나가면 고점 나갈 때 들어가는 거지. 어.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빠져나와야 되는 거라고. 여기는 비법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 아셨죠? 아, 왜 이걸 모를까? 간단한 원리인데. 어? 차트 그 쓸데없는 거는 박사야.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마치겠습니다. 성공투자를 기원합니다.